안녕하세요. 오늘은 한국인의 소울푸드인 된장찌개를 끓여보기로 하겠습니다. 시중에 있는 어떠한 된장도 좋은데요. 된장 두 스푼을 여기 냄비에 넣었습니다. 그리고 돼지고기, 소고기, 닭고기 200g입니다. 종이컵 한 컵으로. 그리고 고기가 익으면서 훨씬 풍미가 좋아집니다. 된장 때문에. 네, 끓인 다음에 돌아오겠습니다. 그리고 한 1분 정도밖에 안 걸렸거든요. 볶았는데 여기 옆에 지금 여기 된장이랑 고기가 좀 눌러붙어서 어떡하죠? 하고 걱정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요게 눌러붙어서 더 맛있습니다. 그러니까 소위 말하는 불맛 된장찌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는 멸치 10마리입니다. 대멸치 10마리. 중멸치나 잔멸치는 그냥 여기다 넣어서 아이들이 먹을 수 있게 하셔도 상관없고요. 집에 있는 아무 멸치나 넣으시면 됩니다. 다시다 한 스푼을 넣으시는 게 사실 솔직히 더 맛있습니다. 예, 다시다를 꼭 마지막에 넣어야 된다는 이유는 없으니까요. 다시다 넣어주시면 되고요. 김치를 넣어주세요. 된장찌개용 김치는 사실 그렇게 시지 않아도 돼요. 김치찌개용 김치에 비해서. 근데 저는 지금 냉장고에 있는 신김치랑 김치는 다 꺼내다 보니까 요거는 열무김치고 요거는 오이김치고요. 요거는 배추김치입니다. 그래서 3컵을 준비해서, 그리고 칼칼한 맛을 위해서, 저는 칼칼한 맛을 좋아하니까 만약에 고추씨가 없으신 분들은 청양고추를 쓰시면 되는데 제가 말씀드렸죠. 한국에 비하여 청양고추를 외국에서는 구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할라페뇨라는 에스파뇰 사람들, 스페인 사람들이 쓰는 할라페뇨라는 통통한 고추가 있어요. 저희가 아주 굉장히 매운 고추인데, 예, 그 할라페뇨라는 고추를 한인마트에서도 다 팔거든요. 그래서 한인마트에서도 팔고 일반 마트에서도 팔기 때문에 그거를 반 개 정도만 썰어 놓으시면 아주 칼칼한 맛을 낼 수 있고요. 저는 지금 풋고추가 없어서 고추씨를 반 스푼만 넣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는 평상시에 사다 놓거나 어머님이 보내주신 미역이나 김 종류가 있으실 거예요. 건어물 종류가. 그 미역을 넣어서 끓여도 굉장히 맛있거든요. 이게 물에 불려야 되느냐? 근데 저는 사실 물에 불릴 필요는 없다고 생각하고요. 미역을 지금 한 컵을 준비했는데 그냥 뚝뚝 부러뜨리셔가지고 한 컵 정도를 이렇게 넣으시는데, 넣으실 때 웬만하면 부러뜨려서 넣는 게 좋거든요. 그래서 그냥 손으로 이렇게 잡고 돌리세요. 이렇게 돌리면 부러지거든요. 예, 이렇게 부러진 상태로 넣으세요. 예, 콩나물이 준비돼 있어서 콩나물 넣도록 하겠고요. 여러분 만약에 없으시다면 안 넣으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여기 있는 모든 재료 중에 집에 만약에 된장찌개를 끓이는데 나한테 있는 재료가 미역밖에 없다. 그럼 된장하고 사실 미역 그것만 넣어서 끓이셔도 돼요. 그런데 제일 중요한 건 그 미역밖에 없으실 때는 미역을 된장에 볶으세요. 예. 그리고 만약에 나는 집에서 내가 가지고 있는 게 고기는 없고 김치밖에 없다. 그럼 김치를 된장에 볶으세요. 그리고 고기밖에 없다 그러면 고기를 된장에 볶으시면 되는 겁니다. 이 된장에 볶는다는 게 굉장히 중요한 과정이라는 거 말씀드립니다. 그럼 이 상태에서 물을 여러분이 보시기 쉽게 아예 500ml짜리 물을 준비했습니다. 500ml짜리 물이요. 예. 요 물을 통째로 하나를 붓겠습니다. 하나를 부으셔서 맨 처음에 끓일 때는 좀 짜글짜글하게 끓이는 게 더 맛있거든요. 그래서 짜글짜글하게 끓이시고 나중에 야채를 얹으신 다음에 간을 보시면서 좀 싱겁거나 짜갔다 그러면은 물과 된장 양을 조절하셔서 넣으시면 됩니다. 네, 끓여보겠습니다. 네, 준비된 된장찌개를 7분간 짜글짜글 끓였습니다. 뚜껑을 덮고 7분간 짜글짜글 끓였더니 딱 요런 된장찌개 모양이 됐습니다. 그 위에다가 준비된 두부 있으시면 집에 있는 모든 야채 아무거나 다 넣으시면 좋은데, 만약에 없으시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된장에 주재료 볶으신 거에다가 물을 넣고 거기에 짜글짜글 끓이시는 것까지만 하시면 됩니다. 네, 두부 제가 가지고 있던 거 냉장고에 보관돼 있던 거 썰어놔서 그거 다 넣었습니다. 그리고 마늘은 한 테이블스푼입니다. 냉동실에 얼려놨던 마늘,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파, 냉동했던 거, 지난번에 냉동했던 거 파 2 테이블스푼 넣어주시고요. 파는 사실 많이 넣을수록 맛있습니다. 그리고 생강은 마지막 킥입니다. 그래서 생강의 기본은요, 마늘량의 4분의 1에서 5분의 1입니다. 그러니까 마늘을 한 테이블스푼 넣었으면은 얘는 5분의 1 테이블스푼의 생강을 넣으시면 딱 맞아요. 생강은 너무 많이 넣는 것도 맛을 오히려 역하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요, 뜨거라. <laughs> 그리고 제가 아까 간을 보니까 약간 간이 싱거울 수 있겠어요. 여기 부재료가 더 들어가니까요. 그래서 된장을 한 숟갈 더 넣도록 하겠습니다. 된장을 한 스푼 더 넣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고춧가루 한 스푼을 위에 살살살 뿌려주세요. 이렇게 그러면 훨씬 맛이 이렇게 전문점 된장찌개처럼 먹음직스럽게 그렇게 된장찌개가 되거든요. 예. 한 반 스푼 정도만 뿌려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 정도까지만 뿌리도록 하고요. 끓이시면서 국물을 좋아하신다 그러면 물을 더 준비하셔서, 저는 일단 여기가 짜글짜글 끓였던 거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물을 250ml, 요 반만 더 넣도록 하겠습니다.
보글보글 5분만 딱 더 끓여서 바로 상에 내가시면 아주 온 식구가 푸짐하게 먹을 수 있는 한국 전통의 된장찌개가 됩니다. 네, 먹음직스러운 된장찌개가 5분을 끓였는데 너무너무 맛있게 잘 끓였습니다. 엄마가 끓여주는 된장찌개 맛있게 드시고 힘내서 열심히 공부하세요. 네, 감사합니다.